호주 멜버른 여름의 끝자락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그곳 그레이트 오션로드에 다녀왔습니다.
이쪽에 바닷가가 있을 거라는.
해피!
Happy.
여기 어디지?
어디야? Geelong Eastern Beach.
질롱 이스턴 비치 왔습니다.
어, finally 왔습니다.
엘리가 너무너무 오고 싶었는데, 그지?
너무너무 너무.
어. 죄송합니다.
너는 아니지?
아니야. 자, 오늘 우리가 묵을 숙소입니다. 방 두 개짜리. 엄마랑 동생이랑 해서 자고, 엘리랑 나랑 자는 겁니다. 오늘 여행의 하이라이트.
Drove all the way from Melbourne for this.
This. What's this?
For this.
십이 도 sunset 보러 왔습니다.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좀 기다려.
좀 기다려.
아.
어, 감사해. <laughs> 좀이 아니 근데 한참 기다려야 되나 보다. <laughs> 아침에 또 한 번 와서 찍어.
아침에 한번 더 와.
되게 가까워서 두 군데 다 들르는 거야?
Good morning.
Good morning.
Are you ready?
Yes, I'm ready for coffee.
커피. 네, 알겠습니다. 음, 엄마는 청청 패션입니다.
청청.
청청 패션. 동생은 생각이 없습니다.
찍자. 색깔이. 그만.
맛있어요? <laughs>
응, 내 멘트 하나 알려줄게.
어, 알려줘.
여러분들도 여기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세요.
너가 해라.
뭐 자랑하는 거 이렇게 선전하는 거야?
<laughs> 너가 해봐.
내가 커피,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세요.
What do you say? 아, 지금까지 어, 호주에서
어.
어, 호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좋은 거?
엄마가 밥 안 하니?
그리고 아, 알았어요.
I experience many many 어 food, so I'm happy. Pork and beef 어, 어 smells very good.
English lesson.
그래서 why the alarm was set at three o'clock in the middle of the night. <laughs> In the middle of the night.
In the middle of night.
three o'clock ticketing, buy, buy ticketing. 아, 모르겠는데.
십이사도를 대하는 엄마의 자세.
This is now to say, 바로, 바로,
바로. 와, 잘 나왔네.
예쁘지?
음.
아, 어떡해. <laughs>
아, 예쁘다.
자, 여기는 아폴로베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봐봐. 관광하러 온 거 아니잖아.
아폴로베이 있는 seafood 레스토랑이고요.
반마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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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먹어야 돼.
음.
괜찮아?
아.
음, 잘했어.
아, 맛있다.
뭐 잘했어.
나 알려. 나 딸기 까.
딸기 거야?
음.
<laughs> 딸기 맛있어.
약간.
음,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